Five, four, three, two, one. Three, two,
대상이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three, two, one.
좀 더 가까이 가야
아파요. 음, 하셨고.
네.
진행이랑 인대 좀 주시고 납치범을 때, 좀 때려주세요 지금. 원래대로 왼쪽 시작이에요.
좀 더 가까이 가야
뭐가
다파님 그 반대로 가시면 돼요.
이거 이거 시작 돌렸으니까 마우스만 돌려요. 무빙 하지 마요.
제비.
넘어가고
지휘,
넘어올 준비해야 되고 넘어오시면 되고요.
실토,
제비 끝.
좋아요. 출발되면 해주고
신기 무적.
지휘, 정신고리,
이거 준비. 기동.
저도 자극. 관문이 입구 앞에 있지 마요. 안 보인다. 어떻게 된 상황. 안 있겠지.
오수.
수호.
생석.
오른 작살에 법사 죽어있거든요. 거기 오른 법, 오른쪽 작살에 좀 전달 좀. 껐다, 이거. 아, 이거 힐업 좀 다 해놔라.
수 없습니다.
라텔님 준비.
아씨, 아무 이상 없었어.
Three,
아무 이상 없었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나마. 신기 이번에 무리해서 넘어갑니다. 아나타면.
네임드 맞추는 거예요, 이게는.
three, two, one.
한 번만 더 피하고.
쭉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상황. 전발 하나 있어요.
그,
다판이 이번 시작 지점 무조건 내가 갈게. 계속 헷갈리게 말해서 미안해요. 라이브로 일단 좀 진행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임드 미시고, 이거 오른단상 시작이에요. 오른단상 시작이에요. 오른단상 시작이에요. 말해요. 계속 오른단상 시작. 네, 눈 미세요.
다판이 넘어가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전사하고 파트너.
납치범 때려야 돼. 나, 납치범 칠게. 납치범. 납치범 쳐줘. 다음 줄 나올 때까지.
상부터 정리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다판이 만화는 맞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핑님 자축 드릴게요. 영혼 주세요.
힘 없어요. 넘어갈 준비. 삼 중이에요.
천사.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넘어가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다판님 그, 그 쓰세요. 선보. 위험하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치물.
나 무적. 트롤 희축.
엎어 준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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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냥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된다, 야냥.
나 자극 주세요.
거기들이 무적이야.
착용해야 합니다.
없나? 자극.
야냥, 넘어, 야냥 넘어. 야냥만 넘어, 야냥만. 야냥만 넘어.
관문 타지마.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개 같은 바닥 진짜 작작 깔려라. 아, 쓰레기 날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한치물 갠생기 과감하게 먹어요, 지금. 먹는 타이밍이야. 아, 시선 온다. 만피 다 돼야 되는데.
원꾼 뭐 없나? 정보 써 다판. 됐나?
블러드 줘, 블러드 줘.
나 제피 살렸거든. 개형 또 그 제집 생존기로 쓸게. 그 감, 넘어갈 때 쓰세요. 개형 제집 말해줄게 한번.
나왔어, 집중해. 물약 안 먹은 사람 있으면 지금이라도 먹어.
지금 제피 올릴게 이거는. 순백이 구원 믿고 간다.
예, 빨리 올려야 좋으니까.
예, 예. 갱강
마시마 아니야. 눈 때리는 거야, 눈 때리는 거야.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바지를 다 올려줘. 바지를 다 올려줘. 가야 돼 이거 어차피. 제집 올려. 제집 올려. 이거 사이패가 더 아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까리 힐러 쳐. 이거 힐러 어차피 힙 치감이야. 이거 오십 퍼센트 벌써.
대상이 없습니다.
목숨만 살려줘, 목숨만 살려줘, 우리.
내 칠 종부터 이거 오숙 올릴 거야 이제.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숙.
모습 끝나면 갠생기 다 올려야 돼.
수족까지 넣었다.
피하고.
안돼 이제 힐 없어. 힐 안 들어가. 아,
갠생기 다 올려, 갠생기 다 올려, 갠생기 다 올려야 돼. 다 올려줘, 제발.
딜해 딜해 그냥 힐러는.
갠생기 다 올려줘.
바닥 맞으면 안돼 이거.
힐러, 힐러 딜해라. 또 없냐? 아, 잡았다. 어야.
나이스.
몇 시간 했냐. 와, 하루를 막았네.
수고하셨습니다.